예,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오 절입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여 오후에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옆에 분을 보시고 명품 되신 예수님을 소유합시다 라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요한이 쓴 복음서로서 그 어떤 복음서보다 구원의 메시지가 명확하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공관복음과 큰 차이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요한이 나타내고자 하는 메시지를 통하여 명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국어사전에 명품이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니 뛰어나거나 이름난 물건 또는 그러한 작품으로 표현이 되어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물건을 사면 시간이 흐름에 따라 중고가 되어서 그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지만 명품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이 차를 이천만 원 주고 샀는데 오랜 시간이 흘려 삼백억에 팔린다는 것이 바로 명품입니다. 즉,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그 가치는 더 높아지고 빛을 발하는 것이 바로 명품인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참과 거짓, 명품과 가짜가 있습니다. 다들 살아가면서 이에 관하여 한 번씩은 경험하기도 하며 이와 관련된 물건을 사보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저 또한 참과 거짓된 일을 경험하였고 진짜와 가짜에 대한 것들, 것들을 사보기도 하였습니다. 세계 각국마다 가짜가 많이 있지만 가짜 즉 짝퉁의 천국이라고 불리는 진짜와 차이가 많이 나는 차이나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베이징에 갔었는데 거기에 짝퉁 상점이 있어 가짜만 전문적으로 파는 곳이었습니다.
당시가 겨울이라 여성 부츠를 사려고 이름난 메이크를 가격을 물어보니 그 가격이 매우 비쌌습니다. 한국에서는 진짜 가죽도 그 가격이 아닌데 가죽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비싼 가격에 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은 이러한 사실을 인지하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주 비싼 가격에 그것을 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가짜를 좋아하시는지요? 아니면 명품을 좋아하시는지요? 당연히 물으나 마나일 것입니다. 아마 누가 여러분에게 명품을 그냥 준다면 거절하지 않고 다 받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일억짜리 명품 가방을 백 개를 준비했는데 나가실 때 받아가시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마 이 예배가 끝나기도 전에 뛰어나가서 받아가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명품은 소장할 가치가 있기에 누구나들 좋아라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있었던 기사일인데 몇 명의 여성들이 평소 무척 명품을 갖고 싶어 하던 중에 중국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관광을 하던 중에 꿈에 그리던 명품 샵을 발견하고 구경하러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니 돌잔치 가봤나, 루이비통, 사내, 뭘 사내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명품들이 있었는데 놀라운 사실은 거기에 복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복음이 무엇인가? 바로 명품을 반값에 판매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별로 안 놀라시는 분은 명품을 잘 몰라서 그러신데 이거는 진짜 놀랄만한 일입니다. 명품을 반값에 판매할 때 일반적으로 여성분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머, 이건 꼭 사야 돼! 이렇게, 이렇게들 다들 하시죠. 그래서 그 여성들은 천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오백만 원을 주고 아주 좋은 가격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방을 사용하다가 시간이 흘러 가방을 수선하기 위하여 백화점에 갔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가방이 존재하지 않는 넘버였고 시장에서 나름 오십만 원에 파는 에이급 가짜 짝퉁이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물건을 사는 데서 그 파는 사람을 믿고 제법 많은 돈을 주고 샀는데 만약 그것이 가짜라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오늘날처럼 많은 짝퉁이 명품으로 둔갑하고 거짓이 판을 치고 갈수록 더 믿을 수 없는 시대에 과연 우리는 무엇을 믿고 무엇을 신뢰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소유해야 할 명품, 거짓이 아닌 우리가 신뢰해야 할 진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소유해야 할 진짜 명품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그것은 말씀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며 이 절에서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태초에라는 단어는 처음, 시작이라는 뜻으로 추상적으로는 기원이라는 말로 번역이 됩니다. 이 말은 창조 사역이 아니라 당시 창조 사역이 이루어졌을 때 있었던 존재를 말하는 것으로 이 절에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신 말씀과 관련된 것으로 그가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입증하고 있는데, 사도 요한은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주장함으로써 말씀이 성육신하여 우리 가운데 오셨을 뿐만 아니라 성육신 전에 영원 전부터 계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은 본절에서 태초에라는 단어를 두 번씩이나 반복하여 사용하는데, 이것은 태초에 계신 예수님을 말씀으로 표현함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계시는 분이시며 영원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소유하고 계시는지요? 영원하지 않는 피조된 물건을 가지고 영원할 것이라고 믿지는 않으시는지요? 수많은 사람들이 영원하지 못한 것을 믿고 그것을 소유하면서 스스로 진정한 것을 소유했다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신의 건강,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이 가진 권력, 또 어떤 사람은 많은 재물이 자신이 진정으로 믿고 신뢰할 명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진짜가 아닌, 진리가 아닌 세상의 것들은 영원하지 않으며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그 모든 것들은 들판의 풀처럼 마르고 꽃이 시들, 시들듯이 빛을 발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소유해야 할 명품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명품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 말씀으로 오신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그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소유해야 할 명품은 누구이신가? 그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 예수님이십니다. 본문 삼 절에 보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것이 없느니라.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라는 말씀과 앞에 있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와는 서로 중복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앞의 내용, 그가 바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며 만물을 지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천사로부터 미천한 벌레까지 만들어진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창조 사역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세상의 모습을 보면 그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성을 지닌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부정하며 그를 배척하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저도 여러 번 경험하였지만 집에 있으면 두세 사람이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옵니다. 이들은 바로 여호와의 증인인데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로는 믿지만 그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 창조주 하나님으로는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하여 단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도구로 창조된 제일 능력이 많고 힘이 강한 천사장으로 믿을 뿐입니다. 이처럼 많은 이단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지 않고 그분은 십자가에서 실패한 짝퉁이며 그것을 완성한 다른 인물을 내세우며 자신이 세상을 구원할 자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계시는지요? 다른 사람들처럼 우리가 본받아야 할 성인 중에 한 분, 아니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믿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만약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 부정된다면 우리가 소유할 진짜 명품인 그분의 십자가나 우리의 믿음 또한 아무런 쓸모가 없다라는 것이며, 또한 우리의 존재와 세상의 모든 만물의 존재 그 자체가 부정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으로 우리가 소유한 예수님은 참 하나님으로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전능하시며 거룩하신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소유해야 할 명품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빛 되신 예수님입니다.
본문 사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본절을 시작함에 있어서 엔이라는 전치사 여격을 사용하는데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 창조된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살도록 창조되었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완전하였으나 단 한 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생명이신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제 아담의 후손으로 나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십구 문에 보면 타락한 인간의 고통과 비참에 대하여 말합니다. 모든 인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 본성이 타락하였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었습니다. 그리고 진노와 저주 아래 놓여 이로써 이 생에서 온갖 비참함과 죽음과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누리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불신자들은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하며 과학이 발달함에 따라 사람은 언젠가 죽음과 질병과 투쟁을 한꺼번에 해결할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것은 단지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어둡고 공허할 뿐인지만 보여줄 뿐입니다. 결국 죄를 지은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진노와 저주 아래 놓여 있으며 그 인생은 헛되고 헛되어 절망과 더불어 질병과 기근과 재난 아래 놓여 이러한 재앙이 우리에게 미치는 것은 단지 시간 문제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죄인된 우리가 빛 되신 하나님, 생명 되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나에게 은혜가 없고 감격이 없는 것도 우리는 이러한 죄인된 자신의 처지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날, 주일이 기쁜 날, 복된 날, 축제의 날로 여겨지시는지요? 아니면 주일은 직장생활과 같이 또 다른 사역의 날로서 나의 쉼을 가져가고 속된 말로 뼈 빠지게 봉사하고 몸과 마음도 지치는 죽일 날이 되셨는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원래 죄인으로서 감히 여기에 있을 자격조차 없는 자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그들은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하나님의 전에 함부로 나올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살아가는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구약의 제사장이 행하였던 제사의식이 없이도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큰 죄를 지은 자나 작은 죄를 지은 자나 거리낌 없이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이는 과거 구약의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일어났으며, 죄인된 우리가 그냥 하나님께 나아감에도 불구하고 죽지도 않고 또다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어두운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 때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우리 안에 생명이 없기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을 소유해야 합니다. 따라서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생명을 받아야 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들에게 육체의 생명을 주시며 또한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으로서 바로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빛이 마음이 강팍해지고 어두워진 사람들에게 비추었고, 그 빛은 지금도 계속해서 비추고 있으나 어두움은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불경건한 자들, 죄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으며 사탄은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자 하였으나 그분은 악의 모든 세력을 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일들을 완전하게 성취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진짜 빛이며 영원한 생명을 주는 명품이라고 말합니다. 신천지의 교주 이만희는 자신이야말로 성령 하나님이며 자신이 영원한 생명을 주는 빛이라고 사람들에게 영생이라는 글자를 써주면서 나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과연 누가 진정한 빛이며 누가 영원한 생명의 빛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리고 누가 여러분에게 진정한 빛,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참빛에 대하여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는 길과 진리와 생명의 정관사를 붙여 내가 곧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길과 진리와 생명은 단 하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참빛, 영원한 생명을 주실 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모든 것이 거짓되며 오직 한 분 예수님만이 진짜 명품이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인본주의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으며 사사시대와 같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으며 어느덧 교회 안에서도 복음이 사라지고 자신이 중심이 되어 자신의 생각과 맞지 않는 말씀을 배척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신학자와 목회자들은 복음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며 행위적인 삶을 강조하며 이러한 것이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양 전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본문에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바로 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한복음에 기록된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는 말씀처럼 진짜 명품이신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